샤워를 하는 도중에 그 수건하고 속옷을 누가 몰래 슥 빼가요. 그러면서 한국인 꺼져라 하고 외치고 나서 도망을 가더라고요. 뿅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인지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중국에 있었을 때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. 한국인이라서 득을 본 적도 정말로 많지만 또 한국인이라서 많이 차별받은 적도 있거든요. 특히나 제가 중국에 넘어갔을 때 초반에는 사드 사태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라서 반한 감정이 굉장히 심했습니다. 한국인이란 게 알려지고 나면 주변의 시선이 굉장히 따가울 때였죠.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외국인 타운에 있던 게 아니라 완전히 한족들만 사는 동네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더 심했어요. 한국인이라고 배려를 해주시는 분들도 정말 정말 많았지만 제가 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사실 사람들의 눈빛이 좀 많이 살벌했죠. 제일 기억에 남는 이야기는 역시나 헬스장입니다. 저는 중국에서 엄청 비싸고 좋은 헬스장을 다녔었어요. 왜냐면 집에서 이 분 거리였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헬스장은 기구나 트레이너보다 집에서 얼마나 가까워서 내가 가기 싫은 날에도 한 번이라도 더 갈 수 있는가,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헬스장이 한 달에 팔백 위안, 세 달에 이천 위안이었으니까 어지간한 한국의 피트니스 헬스장보다 비쌌습니다. 코카콜라 작은 페트병 하나에 삼 점 오 위안 하는 중국의 물가를 생각했을 때 정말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였죠. 비싼 만큼 시설은 정말 완벽했습니다. 러닝머신만 해도 사십 대가량이 있어서 사람이 많은 날에도 러닝을 기다리지 않고 할 수 있었고, 트레이너들이 헬스장에 열 명이 넘게 배치되어 있어서 내가 피티를 따로 받지 않아도 운동을 하고 있으면 옆에 와서 꾸준히 말을 걸고 자세를 고쳐주고, 운동이 끝나고 나면은 땀을 조금 더 뺄 수 있게 스팀 스파 같은 것도 있었죠. 그 헬스장의 샤워실은 개방형이 아니라 한 칸 한 칸 전부 다 유리로 칸막이가 돼 있는 개인 샤워실이었는데, 보통 수건이나 갈아입을 속옷 같은 거를 개인 샤워실 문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두고 샤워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샤워를 하는 도중에 그 수건하고 속옷을 누가 몰래 슥 빼가요. 그러면서 한국인 꺼져라 하고 외치고 나서 도망을 가더라고요. 샤워 부스는 전부 다 불투명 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밖에서 누가 그렇게 하는지 알 수가 없었죠. 그리고 샤워를 끝내고 나갔더니 제 수건하고 속옷을 물이 흐르는 곳에다가 던져놔서 완전히 다 젖어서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날은 물도 닦지 못하고 드라이기로 몸을 가볍게 말린 후에 속옷도 입지 않고 그냥 집에 갔었어요. 그 당시에는 제가 중국어를 못해가지고 뭐 주변에 이야기를 한다거나 이럴 수도 없었거든요. 그냥 한숨 한번 쉬고 집에 갔어야 했죠. 그런데 그 짓거리를 두 번째로 당했을 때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번역기를 사용해서 직원들한테 이야기를 했어요. 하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씨씨티비는 탈의실에 부착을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미안하다. 라는 말뿐이었습니다. 사실 뭐 직원한테 이야기할 거리가 아니었죠. 직원들도 이런 문제는 해결을 해줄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중국어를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라면서 열의를 불태우고 있었는데 의외로 너무 간단하게 세 번째 시도만에 범인이 잡힙니다.
어느 헬스장에 가나 몸짱 아저씨들이 한두 명은 꼭 계시죠. 한국에서도 몸짱 아저씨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사람이 모이고 그렇게 하잖아요. 중국인들은 모임 같은 걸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런 아저씨들 중심으로 헬스 동호회 같은 게 굉장히 활발하게 열리는데, 그런 헬스장을 장악하고 있는 대장님, 몸짱 아저씨가 그 샤워장의 범인을 잡아주신 거예요. 부스 밖에서 한국인 꺼져라를 외치는 순간 갑자기 버럭 하고 소리를 지르시더니 엄청나게 화를 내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일이지 하고 얼른 밖으로 나가봤습니다. 그 몸짱 아저씨가 고등학생 정도로 돼 보이는 학생들을 엄청나게 혼을 내고 있더라고요. 나중에 가서 중국어를 좀 할 줄 알게 되고 그 이야기를 생각해보니 너희 부모님 얼굴에 먹칠을 하는 일이다. 남자가 비겁하게 이게 뭐 하는 짓이냐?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. 그리고 그 고등학생들을 잡아서 제 앞에서 사과를 시키고 그 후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. 그때 아저씨가 저한테 다가오셔서 굉장히 유창하신 영어로 중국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상한 사람도 많다. 하지만 모든 중국인이 나쁜 게 아니다. 저 친구들은 아직 어린아이들이고 교육이 많이 필요하다. 내가 대신 사과를 하겠다. 정말 미안하다. 중국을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달라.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솔직히 그 아저씨한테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. 중국인은 영어를 잘 배우려고 하지 않아서 영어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적거든요. 배우신 분이었던 거죠. 그 후로 그 아저씨가 제가 헬스장에 올 때마다 먼저 와서 인사를 해주시고 말도 걸어주시고 헬스장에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한테 저를 소개도 시켜주시고 해서 제가 조금 더 중국어를 빨리 배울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. 그때 소개받은 분 중 한 분이 제가 휴대폰을 도난당할 뻔 했을 때 멀리서 달려와서 막 도와주신 적도 있었고요. 어느 나라를 가나 장난을 많이 치는 사람들은 꼭 학생들인 것 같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나요? 요즘 중국인들에 대한 인식이 폐렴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영상 같은 것만 봐도 엘리베이터에 자기 침을 막 일부러 발라놓고 의료진에게 감염자가 나만 아플 수 없다면서 침을 뱉고 이상한 사람들이 정말 많죠. 그러다가 보니까 인식이 계속 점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 중국에도 저 헬스장 아저씨 같은 분들만 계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그래서 오늘의 한 줄 요약, 헬창들은 착한 사람이 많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